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가의 노래입니다. 어, 약 두 시간 전에 현역가왕에서 뉴스를 하나 내보냈는데요. 네이버 뉴스에 올라온 내용인데요. 어, 제목이 울고 싶다. 너무 잔인. 그리고 현역가왕 쓰리 패자, 충격의 패자 부활전. 어, 우리가 알기로는 음, 패자 부활전에 대한 얘기는 듣지 못했는데 충격의 패자 부활전이라는 제목으로 어, 엠비엔 현역가왕 방송시간 바로 미터 전에서 바로 미터 전 몇 시간 전에 지금 찌라시를 뿌렸거든요. 어, 단 일 위 팀만, 어, 팀미션에서 전체적으로 일 위 한 팀만, 어, 그냥 바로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음, 패자 부활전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패자 부활전이 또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참가자들은 정말 엄청난 긴, 긴장감과 압박감 속에서 패자 부활전을 치르게 된다고 합니다. 어, 이 삼 차전을 통해서, 음, 패자 부활 삼 차전에 올라갈 그 멤버를, 어, 확보하기 위해서 사상 초유의 지독한 패자 부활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패자 부활전에 대한 엄청난 심적인 고통을 받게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심사위원들도, 어, 마스터 린이나 주현미 씨 이런 분들이, 어, 삼 차전 진출자를 가려내야 되는 정말 사상 초유의 고통스러운 심적 부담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충격과 경악의 현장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 이렇게 막 엄격하게 하면은 마스터들은 무슨 죄이며 너무 지독하고 너무 냉정한 룰이 지어, 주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어, 이런 내용을 그냥 처음부터 약간 예고편에 딱 얘기해주면 되는데, 어, 엠비엔 현역가왕 그 서혜진 마스터, 서혜진 사단에서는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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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도자료를 흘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본방이 육 회차 본방이 시작되는 바로 앞에, 바로 몇 시간 앞에 또 이렇게 이제 또 보도자료를 새로 이렇게 쭉 뿌리는 거죠. 이번 본방 육 회차에서는요, 본선 이 차전 이 라운드, 에이스전 이어, 에이스전에 이어 본선 이 차전 일, 이 라운드의 최종 결과와 일, 이 라운드의 최종 결과와 함께 합격자와 방출자를 결정짓는 패자 부활전이 가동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마스터들이, 어, 이 사람 이 사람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그냥 직접적으로 막 시간 단축식으로 하는 것보다 또 이제 그 나머지 열다섯 명이 지금 현재 이십 명이 이제 팀을 이뤄서 하고 있는 거잖아요. 다섯 명이 이제 본선 직행을 하고 삼 라운드 직행을 하고요. 나머지 열다섯 명이 이제 패자 부활전에 돌입하게 된다는 겁니다. 어, 이번에 진행되는 패자 부활전은 지금까지 현역가왕 시리즈는 물론 그 어떤 서바이벌 경연에서도 등장한 적이 없는 전무후무한 룰이 적용될 것으로 알려져 긴장감을 증폭시킨다. 이렇게 뉴스에 나와 있어요. 어, 지금까지 어떤 서바이벌에서도 있지 않았던 극강의 룰을 적용한다는 거예요. 아, 여기 참여하는 연약한 여자 가수들 심장이 아, 진짜 전원이 어, 다음 라운드로 진출한 그 팀 빼고는 열다섯 명 전원이 살떨리는 어, 패자부활전에 참여하게 된다는 거죠. 아마 이것도 이제 서혜진 피디가 구상한 그런 거겠죠. 사람들 피를 말리는 걸 즐거워하나. <laughs> 참. 아, 서혜진 사단의 어, 창의력 하나는 굉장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현역가왕 마스터 린과 또 주현미는 패자 부활전에서 현역들을 향한 가혹한 심사를 앞두고, 가혹하게 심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심사를 앞두고 극한 고통의 감정을 드러냈다고 해요. 어, 패자 부활전을 지켜보면서 어, 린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우 치통이 와 이빨이 애렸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현미 씨도 머리를 부여잡고 나 오늘 저녁에 악몽을 꿀 것 같아 라고 어, 표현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어, 한 사람 한 사람 방출시키고 탈락시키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마스터들도 어, 나 진짜 울고 싶다. 이 경연 너무 잔인하다. 어, 한마디로 지옥불과 같은 패자 부활전에 마스터 심사단들도 엄청나게 이제 고통스러운 마음을 표현해 놨다고 합니다. 어, 이와 같이 서혜진 사단은 어, 사람들이 극한 고통 속에 빠지는 거를 <laughs> 좋아하는 건지 즐거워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본선 이 차전 최종 결과 발표 전에 솔지가 감정을 추스르지 못한 채 끝없이 오열을 쏟아냈대요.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고 마음이 격해졌으면 끝없이 오열을 했다고 합니다. 이 뉴스의 보도자료에 끝없이 오열을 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봐야죠. 또 진짜 끝없이 오열을 한 건지. 이 바닥 정말 맵지? 위 아래보다 더 맵지? 어떤 현역은 또 이런 표현을 쏟아냈다고도 합니다. 어, 솔지가 자기 장르가 있, 지만 이 장르에 도전을 했는데 어, 이번에 솔지는 초강력 매운맛을 보면서 정말 힘들게 경연을 이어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트롯 다람쥐 그 강혜연도 도끼 품은 다람쥐가 되어가지고 막 자기의 기량을 뿜어내고 이렇게 했는데 강혜연도 어, 얼굴이 굳어가지고 눈물을 뚝뚝뚝 흘렸다고 합니다. 신동엽은 살벌한 패자 부활전에 얼어붙은 현역들을 향해서 국가대표 탑 세븐이 선발되기 전까지 매번 누군가에게는 위로를 건네고 누군가에게는 축하의 메시지를 계속 전해야만 한다고 그 마음을 얘기했다고 하는데요. 어, 이 현역가왕 제작진은 어, 현역가왕 쓰리 본선 이 차전 패자 부활전에서는 어떤 서바이벌 경연에서도 본 적 없는 사상 초유의 룰이 가동된다 라면서 야, 간절하게 생존을 열망하는 현역들을 극한 대결과 잔혹한 극한룰의 실체 안으로 밀어넣는 그런 모습을 오늘 방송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면서 어, 많은 시청을 부탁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어, 잔인하기 이를 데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그 금을 도가니에 넣어서 단련하는 것, 불 속에 넣어서 단련하는 것처럼 참 이 서러운 마음도 많이 들겠더라고. 현역에 그 막 열심히 하다가 떨어지면 서러운 마음도 들고 막 아쉬운 마음도 들고 억울한 마음도 들 수 있을 거고, 아유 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떨어지기 잘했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어, 그래도 그렇지 너무 연약한 여성 현역 가수들에게 너무 이렇게 무, 무참한 무자비한 극강의 룰이라고 하니까 무자비하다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얼마나 강력한 한방이 어, 올지 모르겠지만 참 이렇게 힘들게 했어야만 하나 이제 이런 생각도 사실 들고요. 하, 태극마크를 향해서 달려가는 어, 이번에 이제 경연에 참여하는 많은 이렇게 가수분들이 우리에게 잠깐 잠깐 보여지는 시간들이지만 굉장히 이제 극도로 긴장한 가운데서 이 현역가왕 시리즈를 치러 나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에 펼쳐지는 이 경연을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격려해 줘야 될 가수분들에게 격려를 해주고 위로해 줘야 될 가수분들에게 위로를 남기는 그런 젠틀한 시청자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좀 이따가 방송을 통해서 같이 어, 방송을 보면서 어떤 모습이 펼쳐지는지 어, 보도록 하게요. 그리고 어마어마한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경연을 펼친 어, 우리 현역 가수들에게 응원의 마음을 함께 보내면서 어, 시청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어, 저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